안녕하세요. 조아방의 아띠입니다. 오늘의 식물일지 식물은 붉은 여우꼬리라는 식물입니다. 어, 좀 생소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 식물 굉장히 귀여운 식물이에요. 어, 외국에서는 이 식물을 붉은 고양이 꼬리라고 그런대요. 어, 정말 비슷하죠? <laughs> 어, 약간 강아지 풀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<laughs> 먼지털이개하고도 비슷하기도 하고요. 음, 이 식물을 찾아보니까 어, 최저 월동 온도가 십삼 도 이상이라는 걸 보니까 아열대 식물인가 봐요. 근데 그걸 모르고, 어, 베란다에서 저는 월동을 시켰었거든요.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다시 털이 보송보송, 어, 나고 있네요. 원래는 겨울에 털뭉치가 다 떨어졌었거든요. 얘는 귀엽고, 어, 작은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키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생명력도 강한 것 같고요. 약간 이파리는 어, 약간 딸기잎 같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고, 지금 이 위에도, 어, 꽃대가, 이 꽃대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약간 올라오고 있네요. 맨 처음에 이 꽃대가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털이 조금씩 조금씩 붙는 그런, 어, 풀입니다. 여기 보시면 또 여기는 <laughs> 약간 듬성듬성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죠, 털이? 이런 모습도 있고요. 또 재미있는 거는 여기 이렇게 털이 또 달려있는 이런 풀도 있고요. 지금 얘도 많이 털이 많이 달려있어요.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지금 엄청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오늘의 식물일지 붉은 여우꼬리 풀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